일 차 협력자가 있으면 이, 삼 차까지 합치면 팔천오백 개라 그러죠.
이, 삼 차까지 합치면 팔천오백 개 정도. 예, 예.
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인데 <laughs> 그러니까 하루에 하나씩 해도 뭐 다 할 수 없는.
<laughs> 예.
실은 이제 우리 지금 기업들이 국내에 투자할 것인가, 기업이고 개인이고 다 달러 사냥에 나섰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게 달러화 대비 약세가 우리나라가 유독 심한 거예요, 지금.
예, 예. 어, 예, 전 세계에서 뭐 거의, 거의 뭐 일, 이위를 차지할 정도로 지금,
그, 그, 그 정도가 돼버려서 심지어 어, 뭐 옛날 같으면 좀 상상하기 어려운데 예컨대 태국에 자녀를 유학 보냈는데 지금 태국의 그 뭐 바트인가요?
예,
하여튼 뭐 그쪽 화폐하고 원화하고 원화가 그보다 더 약해갖고 또 돈이 더 든다.
예. 아, 아, 예.
이게 뭐 미국이나 이런 데 보내 유학 보내가 돈 더 드는 게 아니라 그런 이야기가 나오니까 참 이게 어, 예, 예, 약간 서글퍼지는 이야기인데 그래서 그 그런 의미에서 이제 노란봉투법 이것도 우리가 좀 시행령 갖고 좀 이야기를 해봐야 되는데 이게 지금 어, 시행령 나오니까 <laughs> 어, 단순히 한쪽에서만 그런 게 아니라 노사 양쪽에서 다 지금 뭐 어, 불만을 표시하고 있어요.
예. 서글픈 현실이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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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니까 그 어떤 식으로 바라봐서 그런 거죠?
어, 뭐, 애초부터, 어, 좀, 그, 무리스럽다는 유연 성격도 있는 법을 통과시키고 나니까 서로 이제 보완책을 시행령에서 마련해야 된다고 했는데, 그거 폭을 놓고 서로 그 사측도 그렇고 노측도 그렇고 만족스럽지 못하다.
예. 그렇죠. 그렇죠. 예. 그렇죠. 예. 예. 예, 예. 그렇죠.
뭐 이런 불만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예. 이게 지금 이게 그러니까 그 이거 노란봉투법의 중요한 내용 가운데 하나가 결국은 원청 하청이 있을 때 하청, 그 직접 계약 당사가 아니지만 그 예를 들면 현대자동차가 일 차 협력자가 있으면 그 사람들하고는 현대차하고 뭐 바로 어 계약을 했겠지만 그 일 차 협력사뿐만 아니라 또, 또 그거의 또 하청사, 이, 삼 차 협력사가 있는데 사실은 일 차 협력사하고의 문제도 현대차는 현대차 노조하고 그 협의만 그 고향 계약 관계를 정확하게 하고 그거, 그것도 만만찮은데 일 차 협력사로 늘려놔도 그것도 만만치 않을 거예요, 사실은.
예, 예, 예. 이, 삼 차, 이, 예, 예. 아, 그거 하는 데만 해도 뭐, 예, 예, 예.
그죠? 그런데 그 밑에 또 이렇게 원청까지 그게 뭐 삼천 몇백 개 된다고 그래요.
이, 삼, 이, 삼 차까지 합치면 팔천오백 개 정도.
이, 삼 차까지 합치면 팔천오백 개라 그러죠.
예, 예, 예.
예, 예. 그러니까 그 팔천오백 개면 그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인데 <laughs> 그러니까 하루에 하나씩 해도 뭐 다 할 수 없는.
<laughs> 예.
그러니까 예,
물론 뭐, 그 그 하청 기업들이 다 협력업체들이 다 어, 일 대, 일 대일로 한다는 건 지금 법 취지도 아니지만
다 그걸 하지는 않겠지만, 예, 예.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은 창구를 하나로 해서 이렇게 좀 하겠다 그랬는데, 예, 그룹핑을 한다는데 그 자기는 따로 하고 싶은 사람들도 있고, 아, 싫어 그러면 또 그걸 누군가 조정해야 되고, 그거를 그, 예, 노동위원회 같은 데서 아, 그래 너 단일 창구인데 요거 경우에는 그래 너 따로 해 뭐 이런 식으로.
그룹핑을 이제 예, 노동위원회 같은데 예, 예, 예. 예.
근데 그걸 또 조정하느라고 그 난리를 칠 거고.
아, 뭐, 뭐, 예, 수많은 소송과 또 뭐 분쟁과
그게 예를 들면 저 협력사에 있는 사람들은 아 이제 우리도 현대차 저 거기 다니는 사람만큼 좀 다 받고 싶은 욕심이 있을 거고, 거기에 비해서 또 그게 올라가면 현대차에 다니던 사람은 자기들은 예전에 비해서 또 충분히 예, 받지 못할 가능성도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되면 노노 갈등이,
예, 예. 예. 예, 노사 갈등이 뭐 주로 막 이야기 예, 예, 예.
아니 노, 노사뿐만 아니라 노동자들 간에 노노.
지, 지금 뭐 그 겉으로 드러난 건 노사 갈등이 우려된다 그러지만 말씀하신 노노 갈등이 더 심각한 문제가 될 수도 있다고.
예, 예. 그리고 아마도 그래서 이게 노노 갈등을 이미 그 협력사뿐만 아니라 현대차 노조, 그다음에 협력사 노조 이 차, 삼 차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이미 예상하는 것 같아요, 지금.
아, 그렇습니다.
예, 이미 알고 있고.
예, 이미 산업 현장에서 그런 움직임도 나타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게 결, 결국 거래 비용인데, 경제학에서 이제 두 당사 간에 좋은 거래가 있다 이거죠. A와 B 둘 다 도움이 되는, A는 그게 이제 상품일 수도 있고 때로는 나의 노동력일 수도 있어요.
예,
내가 예를 들면 어느 집에 그 영어를 가르치겠다, 자녀를. 어, 내가 영어 한 걸 옛날에 배워서. 그러면 서비스를 그 사람한테 주는 거고, 그 서비스도 받는 사람, 아, 좋아, 한 시간에 얼마. 이렇게 하면 서로가, 아, 내 자식의 그, 저, 어, 영어 능력을 키워주는 거하고, 그 고용계약이 서로가 도움이 되면 계약을 하는 건데, 그러면 서로가 도움이 되니까 계약을 하는데, 그런데 그 도움이 되는 계약이 있다 하더라도 서로가 예컨대, 야, 저, 그 대신에 뭐, 어?
예,
내가 저, 저, 그 과외 가르치러 갔을 때 영어 할 때 커피는 뭐, 뭔 품질 이상으로 가져오고, 뭐, <laughs> 디저트는 뭘 가져와, 뭐, 그걸 어떻게 할까.
예, <laughs>
그런데 시간을 다 보내버리면 그 거래 비용인데, 그러면 계약이 안 되는 거지.
예. 정작 봐야 할 시간을,
<laughs> 그게 이제 일종의 경제학에서 말하는 거래 비용인데, 지금 이 노란봉투법이란 게 거래 비용을 엄청나게 높여놓은 것 같아요.
예, 그렇습니다. 예,
예, 그래서 어, 서로가 이 저기 도움이 되는 그런 거래가 뭐 예를 들어서 국내에서 자동차를 잘 만들어서 해외에서 잘 팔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는데, 서로 그냥 그 저 그 얼마를 받을 건지 정하느라고 그 허송세월 다 해갖고 아무것도 못하면 그건 참으로 참 안타까운 일인데, 이거를 참 지금 이걸 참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아 지금 이 일종의 생색을 내기 위해서 노란봉투법을 만들었는데 일종의 노조들한테 좀 야 너들한테 유리하게 뭘 해주겠다고 이렇게 해서 했는데 이걸 잘못 건들면 결국은 지금 기업이고 또 개인 투자자고 자꾸 한국 시장에 들어오지 않는 이유를 제공하는 게 되지 않을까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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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큰 부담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.
예, 그런, 그래서 왜 이게 그러다 보니까 나온 이야기가 어, 생산, 투자 거점 해외 이전 이야기가 어, 이게 본격화하는 이유 가운데 하나가 이게 되고 있다는 걸 왜 저기 저, 어, 저는 참 답답한 게 몰라서 안 하는 건지 이미 여러 번 말하고 있기 때문에 뻔히 알 텐데 왜 이러고 있는지를 좀 답답합니다, 사실은.
그렇습니다. 예.
그래서 이번 기회에 지금 이제 이미 불거졌잖아요.
예, 예.
어, 기업들 입장에서는 지금 나오는 이야기가 이렇게 여러 번 협상하느니 어, 협상 안 해도 되는 하나의 회사로 그냥 수직 계열화를 쫙 시켜버리는 게 더 낫다.
아, 협력업체를 줄이고요.
예, 협력업체 줄여버리고 그, 그런 이야기까지 나오는데 사실은 어, 우리가 이 항상 그렇듯이 어느 정도 범, 범위를 키우면 좀 괜찮아지다가 규모의 경제로 일정 이상 지나면 또 오히려 비효율이 발생하잖아요.
예, 예. 예, 예, 예.
그래서 그 적당한 선이 어디냐가 사실은 기업의 경계가 이렇게 어떨 때는 한 기업 안에 뭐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다가도 상황이 변하면 또 스핀오프 해갖고 또 이렇게 뽀쪼개지고 그런 건데 그게 이제 자연스럽게 되는 게 아니라 이 이상한 법 하나 때문에 <laughs> 그렇게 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.
예. 예. 기업의 선택이 아니고 밀려서, 예, 노사 문제에 떠밀려서, 예, 그렇습니다.
물려서 억지로 하면 그거는 비효율, 그 비효율이 얼마나 쌓이겠어요, 그 안에. 예, 그래서 이거를 좀 심각하다, 이게 생각보다. 그거를 좀, 이, 저, 고용노동부나, 아, 이런 데서도 좀 인식해가지고, 예, 여당에서도 그렇고, 왜냐하면 지금 뭐 한편으로 뭐, 어, 국내 투자할 기분이 안 나게 지금 제도라든가 이런 게 돼 있으면, 그 자연, 자연히 기업도 그렇고, 또 그걸 바라보는 투자자들도 그렇고, 자꾸 해외 쪽에 눈을 돌릴 수밖에 없잖아요.
예, 여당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렇습니다. 예.
예, 그래서 이, 이게 별개의 이슈가 아니다. 상, 저 노란봉투법하고, 저기, 예, 예, 고환율 이 문제하고, 그 다음에 투자자들이 해외로 자꾸 눈을 돌리고, 기업들도 자꾸 달러 사냥해갖고 해외 쪽으로 자꾸 투자하려고 하는 거는 다 연결돼 있는 이슈다.
고환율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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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이런 생각이 듭니다.